이번 영상은 가성비 쇼핑 언박싱입니다. 식탁보, 실납, 단스탠드, 이불, 실리콘 제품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까사베르데 릴리아 식탁보는 화사한 화이트 컬러로 2인 식탁에 완벽한 조화를 선사합니다. 산뜻한 분위기를 더해주는 12,900원의 매력적인 식탁보로 기분 좋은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더원소재 1.0mm 솔더와이어 일반 실납 1kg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유연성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이 제품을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토치, 용접 공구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라이팅스페이스 베라 단스탠드가 은은한 엔틱 무드로 공간을 아름답게 밝혀줍니다. 32,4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렌징 모달 소재의 유아 차렵 이불을 39,000원에 만나보세요. 사계절 내내 포근함을 선사하며 아이에게 쾌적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다우몰 바이오 실리콘으로 욕실과 주방을 깨끗하게, 강력한 방수와 곰팡이 방지 효과는 기본, 51% 놀라운 할인으로 2,850원에 만나보세요. 홈블럭 가입.